Suggest, offer, propose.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비슷해 보이는 단어를 구분할 때 가장 좋은 것은 영영사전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영영사전을 보는 것이 아직은 익숙하지 않으시기 때문에 편한 영한사전을 찾게 됩니다. 그래도 언젠가는 영영사전에 익숙해져야 하기 때문에 지난번 perhaps, maybe, probably 구분 영상과 같은 방법으로 오늘은 학습자분들이 자주 혼동하시는 suggest, offer, propose 이 세 가지 단어를 영영사전의 의미와 대표적인 예문을 통해 구분하고 자주 사용하는 용법까지 알아보겠습니다. 이 세 단어가 번역되는 과정에서 제안하다라는 느낌으로 자주 번역이 되기 때문에 정확한 의미와 사용법을 모르면 상황에 맞지 않는 표현이 나오니까 오늘 확실히 구분해 보시죠. 먼저 suggest를 영영사전으로 확인하게 되면 이렇게 두 가지 정도의 대표 의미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고려하고 생각해 볼 수 있도록 아이디어나 가능한 계획 또는 행동 조치 등을 언급하다. 직접적인 언급이나 증명 없이 아이디어나 감정을 말하거나 표현하다. 이 두 가지 의미를 종합할 때 suggest는 상대방에게 자세한 디테일을 언급하지 않으면서 의견을 전달하여 더 깊고 자세한 단계로 나아갈 수 있도록 화두를 던지는 느낌으로 말하는 것입니다. 뭐뭐 하는 게 좋겠다라는 뉘앙스가 기본 베이스입니다. 이렇게 어느 정도 의미를 파악한 후 바로 하셔야 할 게 예문을 보는 것입니다. 레스토랑에 가서 연어 스테이크를 시켰는데 음료를 고민하는 나에게 서버가 와서 이렇게 묻습니다. May I suggest a white wine with the salmon steak? 제가 연어 스테이크에 어울리는 화이트 와인을 추천드려도 될까요? 여기서는 제안하다라고 번역하면 오히려 어색할 수 있습니다. suggest를 썼다는 것은 일단 화이트 와인이 괜찮은지에 대해서 상대방이 생각할 수 있게 화두를 던진 것이고, 또 서버 입장에서는 생선 요리니까 화이트 와인으로 하면 좋겠다라는 제안이 담긴 것입니다. 그 서제스천을 받아들이면 그 후에 자세하고 직접적인 종류가 나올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offer는 어떨까요? 역시 두 가지 대표 의미를 살펴보면 누군가에게 무언가를 가지기를 원하는지에 대한 의사를 묻는다. 무언가를 제공하거나 공급한다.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상대방에게 의사를 묻는데 그냥 묻는 것이 아닌 실질적으로 무언가 주는 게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예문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직을 고민하고 있는데 예전에 일했던 상사가 일자리를 제안해서 그걸 친구에게 말하는 거죠. My ex-boss offered me a job. 실질적으로 일자리라는 것을 제공하면서 의사를 묻는 것입니다. 그래서 suggest와 give something이 더해진 느낌의 단어라고 생각하시면 다른 예문 보실 때 좀 더 이해가 잘 가실 거라고 생각해 봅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propose를 보겠습니다.
다른 사람이 고려하고 생각해 볼 수 있는 계획이나 방책을 제안하다. 무언가를 하도록 의도하다. 누군가에게 결혼하자고 묻다. 즉 청혼하다. 네, 실질적으로 무엇을 줘야 하는 단계는 아니기 때문에 offer와 구분이 되고 굳이 따지면 suggest와 더 유사한 의미를 갖지만 suggest보다 구체적이고 직접적인 내용과 계획을 담고 있는 의견 등을 제시, 제안할 때 propose를 씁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formal, 격식적인 상황에서 자주 등장하게 된다는 것이 suggest와 또 구분되는 점입니다. 예문을 바로 확인할게요. He proposed that the UN should set up a special department for the environment. 그는 UN이 환경을 위한 특별 부서를 신설해야 한다고 제안했다. 그냥 부서가 아닌 특별 부서에 목적도 환경에 대한 것으로 구체적이면서 격식적인 상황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대표적인 propose의 예문이었습니다. 하지만 offer처럼 실질적으로 마련된 어떤 체계를 제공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offer를 쓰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propose는 격식적인 suggest와 detail 또는 구체적인 계획이 포함되어 있는 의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용법 알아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Suggest의 용법은 suggest plus 동사 ing, suggest plus that절 이하, suggest plus 명사 형태로 자주 사용되고 offer는 offer to 동사 원형 또는 offer plus 명사의 형태로 사용되고 propose는 propose 동사 ing 또는 propose to 동사 원형 또는 propose 명사 또는 propose that절 이하의 형태로 문장을 구성합니다. 네, 이것으로 자주 혼동되는 이 세 단어의 차이를 알아보았습니다. 앞으로 관련 예문이 나오면 오늘 구분한 의미를 잘 떠올리시면서 이 세 단어에 익숙해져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으셨으면 좋아요, 댓글, 앞으로의 영상을 위해서 구독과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